당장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아니 암호화폐 시장에 돈을 넣기만 해도 투기다, 말도 안 되는 근본도 없는 곳에 투자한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 그리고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까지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히 상승세가 올라온 게 아니라 대변혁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벌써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는 거죠. 2024년 하반기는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정확하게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딱 한 번의 타이밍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단돈 5,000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을 사는 돈입니다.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060분의 1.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매주 투자하는 귀한 5,000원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신흥 부자를 만들어준 투자 방법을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 복권이 아닌 코인 투자에 5,000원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어떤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오직 진실, 팩트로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분석으로 정확한 내용 전달에 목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단돈 5,000원으로 얼마 남지 않은 2024년에 만들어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적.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전 어떠한 경우에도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 유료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들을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차라리 부자가 투자해서 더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라면 애초에 관심도 없었을 텐데 우리와 다를 게 없던 서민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 조금만 찾아봐도 요즘 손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코인으로 큰 부를 이룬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거 실제 데이터로도 밝혀졌죠. 수중에 단돈 100만 원도 없던 사람이 한 달 만에 100억을 벌었던 실제 사례들, 갑작스럽게 너무나 큰 돈을 벌다 보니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주체할 수 없게 되어 강남의 유명한 클럽에서 하루에 1억을 술값으로 소비했다. 뉴스들이 실제 공개되었었죠. 또한 돈이 너무 많다 보니 호화스러운 고급 빌라에 슈퍼카만 5대를 보유하고 있다 등등 정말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 같은 얘기들만 흘러나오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도 없고 사기꾼들이 떠드는 헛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죠. 이쯤 되면 의문이 생깁니다. 주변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길래 나도 투자를 해봤는데 수십, 수백억을 벌었다는 사람들은 대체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건가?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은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에 있는 코인들을 투자하는데 왜 나는 그닥 번 돈도 별로 없고 물리기만 반복되는 상황. 대체 그들은 수십억, 수백억을 어디서 벌었다는 걸까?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 지금으로부터 약 8년 전 초창기에 매수했던 사람들 말고는 현재도 수백, 수천 배를 벌고 있다는 거 거짓말 아닌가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 확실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확률, 어떤 투자 방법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이 부자에 접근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투자 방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될 코인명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열심히 만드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으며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새로운 투자 시장이 열려버린 수십만 배 폭등 시장, 봉크코인부터 최근 트럼프의 마가코인 50만 퍼센트 폭등까지 단돈 5천원, 만원에 불과한 돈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오는 기적 같은 시장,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 저는 차트를 분석하며 냉정하게 시장을 판단하고 투자에 진입하는 일명 트레이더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주식부터 암호화폐에 이르기까지 저는 약 15년의 시간 동안 차트를 분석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트레이딩으로 자산을 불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밈코인이라는 존재 자체를 부정해왔고 도지코인, 시바이누 투자자를 비웃었던 사람이 제 자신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무슨 생각이었는지 우연히 사놨던 밈코인 하나, 이게 그동안 쌓아왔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왜냐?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차트와 싸워가며 벌어들인 돈보다 우연히 소액으로 담아놨던 이 밈코인으로 단 몇 개월 만에 번 돈이 훨씬 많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밈코인 시장이 참 어이없으면서도 신기하고 흥미로웠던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장세나 세계 경제 흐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독보적인 시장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당장 작년인 2023년을 보셔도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모든 코인들이 폭락을 면치 못하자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다 빼서 현금 보유하던 시절 수천 배를 폭등한 페페코인이 그중 하나가 되겠고, 올해 역시 부진하던 알트코인들과 다르게 50만 퍼센트를 올린 트럼프의 마가코인, 최근 7500% 이상을 상승한 파페코인이 바로 밈코인 시장에서 일어난 일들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미국 증시 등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밈코인 시장, 우린 지금이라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갑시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쉽고 간단 명료하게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이 밈코인이라는 것은 인터넷과 SNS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 밈 자체에서 영감을 얻어 구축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보시더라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챌린지가 그 일면을 장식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 유행 자체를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 아니라 특정 유명인, 정치인부터 음식이나 인기 영화까지 이름을 따서 제작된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분명 보수적이고 완강한 투자 성격을 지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어디 기업에서 발행한 것도 아니고 뚜렷한 기술력도 없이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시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암호화폐에 투자 가치가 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5,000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여전히 많다는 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다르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들은 열광하는 데 비해 투자 경력이 길고 투자처를 공부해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중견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현재도 20조를 훌쩍 넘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 세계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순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도지코인 얼마에 발행되었을까요? 우리 돈 0.3원에 시작했습니다. 개당 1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당장 2021년 1월까지 12원에 불과했던 코인이 880원까지 올랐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게 아니냐, 테슬라 결제 등으로 미끼를 던져 끌어모은 것이다, 이런 단순한 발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메시지를 우리한테 남긴 겁니다. 나만 따라하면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야, 얘들아. 이렇게 말이죠. 단순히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쓸 화폐, 스페이스 X, 현재 트위터 X에 이르기까지 도지코인을 끊임없이 어그로 끌고 있는 이런 결과론적인 상황들만 보실 게 아니라 여기 숨겨져 있는 메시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만 건드렸을까? 실제로 본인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폭등을 이끌어낸 밈코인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오로지 도지코인 하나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보이지 않았던 거죠. 당시 시장 반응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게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 같은 코인을 트위터에 언급하면 욕하기 일쑤였고 전 세계적으로 일론 머스크 덕분에 도지코인에 물린 투자자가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이때 사람들이 도지에 열광하던 당시 발상을 다르게 가져간, 즉 일론 머스크가 보낸 메시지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을 본따서 발행된 또 다른 밈코인 0.01원의 거래를 시작한 시바이누 코인을 구매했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 출시 당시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했었던 거 예전에 코인 투자 하시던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을 따라한 가짜 코인이다. 근본 코인은 도지코인뿐인데 시바이누가 저러다가 결국 상장 폐지되고 망할 것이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1년 만에 9억 배를 끌어올렸습니다. 10,000원 투자한 사람은 20억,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1조 원. 안 믿기시겠지만 이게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이 밈코인들이 탄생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신흥 부자의 탄생 기사는 쏟아졌어요. 단순히 시바이누 코인에 소액을 투자했을 뿐인데 한국 부자 11위 규모의 현금을 갖게 되어 무려 아모레퍼시픽 회장 다음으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부자까지 나오는 역대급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해당 밈코인의 탄생부터 지켜봤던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트윗으로 올리면서 언급한 것도 폭등에 한몫을 했습니다만, 시바이누 하나만 놓고 본다면 밈코인 투자에 새로운 열풍을 시작한 것은 도지가 아니라 시바이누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로 돌아가서 그 어떤 기능도 미래도 기술력조차도 없는 강아지 모양의 귀여울 뿐인 도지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온갖 미끼를 던져가며 가격을 끌어올려 메이저 코인들과 대등한 시총까지 만들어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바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렇게 큰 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투자 시장, 즉 주식부터 이어져 코인 시장까지 장악을 시작한 투자 형태. 돈도 있는 놈이 많이 번다. 이 암묵적인 규칙을 완전히 지워버린 거죠. 시대가 바뀌었다. 따라서 대중들은 더 이상 기득권이나 대기업들 투자 기관들의 기존 시장 매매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만들어갈 수 있고 가격도 자유롭게 끌어올릴 수 있다. 그걸 반영한 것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참 어찌 보면 시대가 멋지지 않습니까? 유행과 대중의 힘으로 공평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유일무이한 시대. 가진 돈이 적어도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시대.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수년 뒤에 그때 10,000원이라도 사볼걸 하는 후회가 몰려오는 그 순간 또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관, 세력의 장난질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청정구역인 시장에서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10,000원으로도 10억을 벌 수 있는 투자시장, 젊은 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투자 형태를 안 좋게 보고 비난할 게 아니라 함께 발만 맞출 수 있어도 통장 잔고가 몇 배로 늘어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재밌는 건 도지코인, 시바이누부터 페페코인에 팝캣코인까지 수백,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하는 코인들이 매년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이 투자 방법과 해당 종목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가 아직도 블루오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시장도 영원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빠르게 로또에 버릴 돈 5,000원이라도 담아놔야 된다는 겁니다. 향후 1년 정도가 지나면 이 시장도 결국 완전 개방될 거고요. 밈코인에 열광하는 세대가 흥미를 잃기 시작하면 지금 업비트에서 코인 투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투자 판단을 유지하는 이유는 정보를 알 수 있는 길이 거의 없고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999%이기 때문에 이 밈코인 투자 진입은 어렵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었으면 수천, 수만 배 수익을 낼 수 있었겠습니까? 당장 그 유명한 바이낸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되면 매수하지 뭐, 이렇게 속 편하게 기다리시는 분 분명히 있을 텐데 여러분, 업비트에 올 때쯤 되면 오를 만큼 올라서 오는 겁니다. 최근 시가총액 1조 원이 넘어서야 업비트에 상장된 브레코인, 그 예시라고 볼 수 있죠. 밈코인을 투자하는 우리의 목적은 모두가 알만한, 누구나 알만한 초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사놓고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고 올라타는 개미 투자자, 기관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당연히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방식을 고수하는 겁니다. 우리가 워낙 정보들을 접하다 보니 많이 알려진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페페코인, 심슨코인 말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에도 하루 만에 수백 퍼센트 상승하는 밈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뭐겠나요? 뭘 알아야 사지 그래. 당신 말을 듣고 보니 2024년도 지나기 전 하반기에 이 밈코인이라는 것을 5,000원, 10,000원씩 사볼만 하다는 건 알겠는데, 근데 찾아보니 이 밈코인이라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이 중에서 대체 뭘 잡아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건지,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겠죠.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 중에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2024년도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수십 배를 끌어올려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베이비도지 코인이라는 수백 배 이상을 올려버린 페페코인, 봉크코인, 마가코인 등 기존의 폭등을 한번 거친 종목들은 시세가 분출된 것으로 판단해서 제외하고요. 개인적으로 괜찮게 보고 있는 큰 폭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는 종목들 지금부터 세 가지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WSM, 월스트리트 밈즈코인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30단계를 걸친 초기 판매 구조를 거친 것도 인상적이고 이미 NFT minting까지 끝낸 상태로 전 세계적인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어서 2025년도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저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의 일종의 NFT 원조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금 전 말씀드린 월스트리트 밈즈 역시 무한한 가능성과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는 만큼 한 번쯤 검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Gate.io, OKX 등 굵직굵직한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AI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무한한 발전이 거론되는 두 가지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 기존 도지코인 홀더들 대다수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AI 도지는 밈 생성 도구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구축해 최고의 밈을 제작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 플랫폼은 이에 맞춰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며 모금액만 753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에 가까운 금액을 넘긴 기록이 있습니다. 비트마트부터 OKX, Gate.io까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데다 신뢰도 역시 매우 높은 편으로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적으로 무려 500배 성장도 가능하겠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코인이 한 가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이 전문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조용히 자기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는데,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지나칠 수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의 단돈 5,000원 모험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가장 중요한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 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들이 사칭으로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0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이 과연 무엇일까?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연말코인 이렇게 단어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1차 확인하고 나서 이번에 제가 수백 배 예측되는 코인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답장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간혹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 그리고 여러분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저 해외에 있지도 않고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제 채널 영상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칠게요. 2024년 하반기 큰 수익으로 따뜻한 연말을 준비하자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